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 한 종목 했고요. 또 역시나 또 엘앤씨바이오죠. 엘앤씨바이오를 또 했다가 마이너스 85,000원, 88,500원 받네요. 일단 제가 오늘 보니까 시장이 갭 하락으로 시작해가지고 시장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좀 보였던 종목이 그 카카오톡, 카카오뱅크랑 하나 더 보였는데 뭐였더라. 카카오뱅크랑 에이피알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에이피알은 지금 눌러보면 잡을랬는데 하루 종일 눌려서 못 잡았고요. 카카오뱅크도 눌리면 잡을랬는데 아마 여기서는 이제 제가 그 엘앤씨바이오 물려 있어서 이거 따로 매매 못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보이긴 한데 제가 다 물려 있어서 그냥 한 종목만 매수했고요. 이거 이제 보시면 신고가죠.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거를 진짜 거의 막 2주째 따라다녔죠. 2주째 계속 매매했고 항상 수익을 줘가지고 오늘 또 관심 종목에 있었고요. 오늘 이거 제가 매매한 이유는 이제 오전에 딱 보고 있는데 어차피 갭 하락에서 전부 다 갭 하락으로 시작하는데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한 10% 정도 빠졌는데 여기서 한번 폭락에 한번 용기 내서 잡아볼까 말까 하는 순간 이게 V자 반등으로 확 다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 그래도 수상한데 이거 보면 뭐 외국인이 사고 있죠. 그리고 이거 보시면 지금 거의 외국인이 2주째 사고 있단 말이죠. 기관하고 그 다음에 뭐 그래서 이제 수급 주체가 100% 있다 이런 생각에 이거 진짜 죽어도 뺄 생각이 없구나. 안 그래도 이거 2주째 수상해서 따라다니는데 V자 10% 빠진 걸 V자 반등을 시켜주네 해서 이제 이거 좀 그래도 거의 10%를 다시 올렸기 때문에 이거 좀 빠지면 매매해볼까 하다가 그래 그러면 천천히 오늘 이거 이 종목 어차피 지금 지수가 안 좋아서 볼 종목도 없는데 뭐 나중에 종목 뜨면 매매하고 이 종목을 좀 하루 종일 이제 천천히 떨어질 때마다 주워보자 해서 진짜 천천히 주웠거든요. 천천히 떨어질 때마다 주워서 여기까지 주웠지만 결국은 500만 원 정도뿐이 안 주웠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아직까지 지수는 계속 코스닥이 하방이고 또 그 지수가 언제 돌려줄지 모르죠. 이게 보시면 지수가 오늘 하루 종일 하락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언제 반등이 나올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거 반등 나오기 전에 지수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무작정 줍지는 말고 어차피 한 1,000만 원 정도까지는 주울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000만원이니까 준데 너무 위에서부터 따라왔기 때문에 좀 약간 비중 좀 줄이자 해서 여기서 한 200 정도 비중을 비웠고요. 180만 원이네요. 그리고 떨어지자마자 또 던진 만큼 바로 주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500 주운 거에서 한 200 던지고 여기서 다시 한 100만 원 주었고요. 그리고 갑자기 이 9만 원 선을 좀 기준을 잡고 있었는데 이거 9만 원을 깨지면 좀 폭락이 나올 거다 했는데 이제 여기서 확실히 딱 9만 원 선 깨지고 폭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급하게 좀 많이 주었습니다. 여기서 한 500만 원 천천히 줍다가 200만 원 던지고 100만 원 줍고 갑자기 급락 나와서 여기서 한 500만 원을 주었거든요. 그래서 평단을 확 낮춰서 여기서 이제 좀 거의 뭐 본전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약간, 본전 아니고 여기서 약간 또 반등 나오자마자 주운 만큼 좀 일부 던졌고요. 여기서 이제 한 400만 원 던졌고, 그래서 이제 평단을 낮추고 아마 여기서 이제 손절한 금액이 한 3만 원 돈뿐이 안 됐거든요. 총 여기까지 500만 원 줍고 200 던지고 다시 100만 원 줍고 500만 원 줍고 400만 원 던지고 해서 총 여기까지가 거의 한 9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 됐는데 여기 손절한 확장 손실이 한 3만 원 정도뿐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좀 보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딱 걸어놨는데도 이건 체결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체결 안 된 김에 좀 위에서 또 따라잡고, 여기 이제 익절 구간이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수익을 줘서 만약 여기서 다 팔았으면 오늘 빨간불로 찍는 거였는데, 아예 차트 돌릴 때까지 끝까지 여기서 따라가고 좀 비중 줄이고 다시 왕창 죽고 비중 줄이고 마이너스 3만원 손절하고 다시 주었기 때문에 이 비중을 다 던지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 하루 종일 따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한 200만원 정도만 익절을 했고요. 나머지를 좀 지켜봤는데 결국은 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본전인데 그냥 본전에 다 던져서 3만원에 마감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좀 지켜보다가 그래도 아예 비중 채운 것도 아깝고, 여기서 안 던졌기 때문에 좀 그래도 한번 들고 가보자 해가지고 쭉 떨어지는 거 좀 더 주워서 다행히 NXT 때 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제 손절하는 바람에 결국은 마이너스 88,000원 끝났네요. 여기서 이제 천천히 줍자 했는데 여기서 천천히 줍고 여기에 1% 수익이 나왔는데 이게 비중이 원체 천천히 줍다 보니까 작아서 1% 수익 안 먹고 좀 쭉 줍다가 여기서 일부 비중 줄이고 여기까지가 많이 주운 것 같지만 500분이 안 줬거든요. 어차피 오늘 하루 종일 이걸 제가 오늘 아침부터 계획이 하루 종일 떨어진데 주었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 팔자 이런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500 줍고 뭐 여기 200 던지고 여기서 500 줍고 한 400 던지고 그 다음 다시 사서 여기서 한 200만원 던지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3만원 뿐이 안 됐죠. 여기서 마이너스 3만원, 38,000원 정도 됐고 여기서 아마 수익이 4, 5만원 찍혔는데 여기 일부만 딱 200만원만 팔아가지고 결국은 뭐 본전에도 나올 수 있었던 거 여기가 딱 본전이었거든요. 평단 여기서 많이 주어가지고 본전인데 결국은 버티다가 NXT 때요 좀 올라와 줘가지고 여기 다 던져가지고 결국은 마이너스를 받네요. 오늘 만약 이거 잘 팔았으면 거의 뭐 여기서 이제 한 거의 약익절로 한 끝났고요. 만약 여기 다 팔았으면 약익절로 끝났을 거고 여기서 팔았으면 한 마이너스 한 3만원대 다 끝난 걸 결국은 조금 고집 부리다가 마이너스 8만원 받네요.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